또 알뜰하게 저거 하려면. 안녕하세요. 예, 마늘밭 만들기 하고 있습니다. 자, 마늘밭에 석회를 뿌리러 갑니다. 대부분의 땅이 산성이에요. 근데 우리는 pH 측정을 해보니까 5.6에서 또 6.4까지 나오더라고요. 5.5에서 6이면 이게 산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이 산성을 중성화시키려고 토양 개량하는 거예요. 우리나라 토양이 대부분 산성이라고 해요. 그리고 비가 와도 산성으로 변하기 쉽고, 그 다음에 이 채소들이 자라면서 또 산성화가 된다고 그래요. 또 우리가 화학비료도 쓰잖아요. 화학비료를 쓰면 또 산성이 된다고 합니다. 산성 토양인 경우에는 이 땅에 있는 병원균들이 많이 증식할 수가 있대요. 그리고 중성 토양에서 농작물들이 잘 된다고 합니다. 마늘 심을 때 퇴비도 넣고 또 비료도 넣잖아요. 근데 이 석회랑 같이 하면 가스가 발생해서 농작물한테 좀 피해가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퇴비 주고 또 비료 주고 하는 그 전 2주 전에 이렇게 석회를 살포해주면 좋다고 해요. 이렇게 안 쓰는 땅은 좀 미리 갈아뒀고요. 또 물 빠짐이 좋으라고 이렇게 물돌도 깊이 좀 파놨습니다. 예, 밭을 갈면서 보니까 이런 돌멩이들이 좀 나오네요. 깊게 갈았더니 막 땅 깊이 묻혀있던 이런 것들이 나오네요. 그러니까요. 우탕탕탕을 우탕탕탕 두 번이나 그러더라고요. 왜 그러나 했더니 이렇게 큰 돌 아까 하나 집어냈거든요. 근데 지금도 또 있는 거예요. 자, 이건 좀 멀리.
자, 네, 퇴비를 뿌려요. 자, 여기 유박거름하고 퇴비하고 같이 살포해요. 마늘 양파밭에 뿌리는 비료를 뿌리고 있습니다. 자, 비료입니다. 드디어 마늘 심으려고 살충제, 살균제 넣고 있습니다. 이제 마늘 심기 전에 요 마늘밭에 토양 살충제 또 살균제도 넣고요. 요거 밑거름이요. 밑거름도 넣고 살충제, 살균제에다가 여기 유기농 모두싹 S 입제가 있는데 요건 특히 흑색썩음 균핵병 예방하는 거라서 요것도 같이 넣으려고 그래요. 마늘 전용 비료를 넣었고 요거 마늘 비료 우분하면서 넣었죠.
예. 예.
그 다음에 병충해 방제하기 위해서 요거 선충약.
선충약하고. 이게 뿌리 응애라는 얘기, 그 뿌리 속에서, 그 밑에서 이제 응애가 저기 거기 줘서 먹으면 마늘이 다 누런지고 다 죽어요.
아, 예, 예, 그래. 마늘 뿌리융해
예. 그런 거, 고자리. 예.
고자리파리
예, 고자리.
예방약이죠.
이 정도 되면 약효가 없어져.
40일 지나면 약효가 없어져요.
예.
그러면 지금 뿌리고,
또 봄이도 또 뿌려요.
아,
평이 하나씩 들어가요. 이거.
네, 100평에 하나씩.
예.
사이메트가 뿌리 응애를 예방하네요.
예.
아파치는 고자리파리 예방하고요. 모캡은 구근선충 예방하는 살충제네요. 흑색썩음 균핵병 예방하는 살균제예요.
예. 예. 예, 선생님.
그 다음에 예,
땅을 튼튼하게. 예. 색깔도 좋고 단단하고, 거름도 주고, 이게 병이 좀 강하게 만드는 거.
살균제, 살충제를 넣었습니다. 이제 두둑을 만들어서 비닐 멀칭하고 심을 거예요. 밭 고르기를 하고 있습니다.
호박이 엄청 달렸네. 드디어 마늘을 심습니다. 마늘을 다 심고 흙을 덮어줬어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제초제도 뿌렸습니다. 풀이 나지 않도록 제초제도 뿌렸어요. 마늘밭에 물을 흠뻑 주고 있습니다.